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화동에 좀 나왔습니다. 어, 이 매물은 십구 년식이에요. 십구 년식. 일단 중문은 삼 단 도어입니다. 삼 단 도어고요. 이 매물은 십구 년식이고요. 어, 층수는 오 층에 이 층입니다. 이 층인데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입니다. 화장실 두 개고 베란다는 한 개 있습니다. 지금 이 집은 입주 청소부터 해서 어, 손볼 때는 다 봤습니다. 그냥 입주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데가 거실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앵글에는 다는 안 잡히는데요. 좀, 음, 깔끔하게 나왔고요. 지금 전용이나 뭐 이런 부분은 다 기입해 드리겠습니다. 자막으로. 여기는 오피스텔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여기는 주택 등기입니다. 주택 등기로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에서 봤을 때, 네, 주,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모습인데 수납장도 좀 넉넉한 편이고요. 특히 이제 냉장고 자리, 냉장고가 이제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냉장고가 두 대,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매물이 흔치가 않죠. 근데 지금 이 매물은 십구 년식이다 보니까 십구 년대 십 대 분양을 했을 때 당시에는, 어, 냉장고 두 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어, 많이 마련해 놔뒀어요. 그때 당시에 매물들은. 지금 그리고 저희가 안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을, 안방을 이렇게 들어가 봤는데, 안방 지금 위에 가격 한번 보세요. 가격 한번 보시면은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사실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다는 거는 확인하실 수 있고요. 유리들은 다 페어 유리로 되어 있다라는 거, 샤시도 전혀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에요. 메인 화장실이 아닙니다. 안방 화장실이고요. 안방 화장실도 정말 깨끗하게 나왔고요. 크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좋고요. 이제 안방을 지나서 중간방, 지금 보시는 게 중간방. 중간방은 약간 이제 길게 좀 뽑았습니다. 이렇게 중간방은 약간 길게 뽑았다라는 거. 중간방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들어와서 촬영하는데 중간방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십구 년식이라서 사실 뭐 손볼 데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자체가 너무 깨끗하네요. 어저께 저녁에 급하게 매물을 받은 매물이라서 오늘 오전에 어, 좀 일찍 와서 촬영하게 됐는데요. 어, 매물이 생각보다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액대가 너무 저렴하게 나왔어요.
이 매물 참고로 말씀드리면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매물입니다. 여기 보일러 보시면은 십구 년 사월, 십구 년 사월입니다. 베란다가 하나지만 이 지금 베란다 폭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란다 폭이 상당히 넓어요. 베란다 폭이 상당히 넓고요. 여기 세탁기 놔두시라고 수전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가 제일 작은 방입니다. 제일 작은 방이라는 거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작은 방에서 봤을 때의 이제 거실 모습입니다. 근데 거실이, 어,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습니다. 거실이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왔고요. 이제 막힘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층인데 불구하고 이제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바로 앞에는 소도로, 도로, 차량 한두 대 지나갈 수 있는 도로가 있어서 여기, 여기는 빌라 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촌, 뭐 빌라 밀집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수봉공원, 수봉공원 쪽이 좀 가깝고요. 뭐 밑으로 내려가면은 대로까지는 한 오 분 정도, 바로 버스 정류장 바로 자리 잡고 있고요. 뭐 도화초등학교 있고요. 도화 아이씨, 도화역, 도화역 같은 경우는 도보 한 칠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모습 보여드릴게요. 어, 와서 현물로 한번 보시면 진짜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 매물은. 그래서 한번 현물로 와서 보시고요. 이 매물의 위치는 앞에 지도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정확한 위치를 알고 싶으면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상세 지번이 있습니다. 지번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화장실도 상당히 넓습니다. 메인 화장실도 상당히 넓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인 화장실도 상당히 넓습니다. 외부로 나가서 외부 잠깐 촬영하고 마무리하는 걸 하겠습니다. 외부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사이즈입니다. 엘리베이터 사이즈 괜찮고요. 여기는 보통 총 오 층에 저희 매물은 이 층입니다. 일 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이 매물은 관리가 잘 됐고요. 지금 여기는 주차 대수는 자막으로 표시하고 세대 대수 자막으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그리고 이 매물의 장점은 음, 이렇게 호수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정 호수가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지정 주차장이 있다 보니까 주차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주변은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시면 도화역, 도화초등학교 이렇게 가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이제 수봉공원, 수봉공원 쪽으로 올라가시는 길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 좀 꼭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분은 미리 연락해서 한번 현장에서 만나서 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 매물은 꼭 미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